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충주에서 캠핑을 처음 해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캠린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가보시죠. 우선 제 오늘 게스트가 있어서 터미널에서 픽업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Let's go!
아, 이게 좀 무거워갖고.
빨리 싫어 싫어.
드디어 만났구나. 오랜만이에요.
수주팔봉으로 가자.
그 장을 안 봐요?
아, 맞다 맞다, 장 봐야 되는구나.
네, 장 보고 출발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사실 거기 이게 그릇이 있는 거.
부대찌개? 오케이.
네.
버섯 정도 있으면 되지 않을까? 그런 거 없나? 팽이버섯? 버섯 종류 왜 이렇게 많아? 딱 그거네.
이거? 이거?
고기 딱 해서.
예, 갑시다. 이걸로 갑시다. 이게 뭔가 맛있어 보이네.
Good.
종류별로 딱 됐다. 하나 이걸로
이거 사자. 많이 안 먹을 것 같아. 쌈장 하나면 되지 않을까?
이게 맛있어요.
뭐가?
이거. 전 이거만 먹어요.
뭔데?
사계절 쌈장.
아. <laughs>
이게 맛있어 진짜로.
네, 맛있겠다.
또 하고.
참깨라면 선택.
형은요?
나 건면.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아.
이거 새로 나오는 라면이에요? 아, 뜨거워.
아, 근데 맛있어.
아, 라면 잘 끓이시네. 맛있다.
아, 이게 싸네. 트루워터 2리터짜리 400원.
얼만데? 400원이라고?
그래도 이거 우리 뭐 끓여 먹고 하려면은 3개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필요하지.
많이 보고.
어메이징 부대찌개?
예, 이건 왜냐면 이거 라면이 안 들어가 있잖아. 이거는 라면 들어가 있고.
오케이.
부대찌개에는 무조건 라면이 있어야 되고.
어메이징 즉석 떡볶이. 야, 맥주. 아, 근데 차갑게 할 수 있는 게 없네.
뭐 시원한 거 먹고 싶은데. 그러니까요. 형 추천픽 하나요.
난 스텔라.
이게 맛있는
그래, 나도 이거 하나 먹어야지. <laughs> 사람들이 많이 사네.
지리산 안반수. 지금은 국민이 형이 주차 공간이 없어서 저 혼자 다이소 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다이소는 가성비가 좋아. 그래서 이렇게 샀습니다.
사람 진짜 많다. 저기 멀리 보이는 출렁다리. 저희는 수주팔봉에 도착했습니다. 그냥 앉아서 있자. 우선은 좀 쉬자.
아, 좋네. 아, 시원하구만.
아니 근데 지금 더워 죽겠는데 장작을 할 이유가 있나?
지금 안 피고 꺼내만 놓고 세팅만 해놓는 거죠.
<laughs>
느낌 있게.
와, 제대로다. 오늘 아침에 집에서 이거 도끼로 다 팬 거예요, 제가.
아, 진짜?
아침에.
산에 사십니까 어디?
저희 그 북한산에
괜히 이마트 갔다 왔나? 여기 마트가 있네. 매점이 있어. 매점에 뭐가 있는지 한번 들어가 봅시다. 매점이 어디야? 되게 잘 돼 있다. 팔봉 글램핑 매점. 별게 다 있네. 얼음도 있어. 혹시 몇 시까지 하나요?
오늘은 8시에서 9시 사이 정도 될 거예요.
8시에서 9시요? 여기 있구나. 나중에 오겠습니다. 진짜 차 많이 왔다 오늘. 역시 우리나라는 캠핑 나라야. 참나무 장작도 파네. 괜히 동이가 장작 갖고 왔나 보다. 그리고 화장실도 여기 있어서 문제 없겠네요. 동이야, 저기에 매점도 있고 장작도 팔고 다 팔아.
저기 장작 비쌀걸요? 저기 아마 3kg에 10,000원일걸?
언제 또 이렇게 준비했대?
근데 이거 좀 평탄화 작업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우리 매트 갖고 왔잖아.
매트가 있긴 한데 이게 우리 거 텐트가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 돌멩이가 있잖아요. 매트가 있어도 비벼지다가 여기 혹시라도 찢어질까봐.
오, 느낌인데. 아, 근데 너무 날씨가 너무 덥다. 야, 이 정도면 잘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땅이 배겨갖고? 등 배겨. 아.
원래 캠핑에서는 편할 수가 없어요.
<laughs> 우리가 캠핑 초보자라 보니까 쉽지가 않다.
열어놨다. 됐다.
나 혼자밖에 못 자겠는데?
아니에요. <laughs> 옆으로 가봐요 한번. 아, 누워봐요.
<laughs>
한번 실험해보게. 한번 가봐요 이렇게. 괜찮네.
괜찮아?
네, 둘이 딱 좋네 공간이.
시원하다.
이런데 또 추울까봐 저는 뭐 이거저거 다 갖고 왔는데
나 침낭도 안 갖고 왔어.
저도 없어서 못 갖고 왔어. <laughs> 아니, 저도 침낭 갖고 올라 했는데, 그러니까 침낭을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야. 늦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쭉 있다가 먹고 그래야겠다. 이게 좋다 그냥. 나중에 그 맨유 경기 봐야지 뭐. 토트넘이랑.
이 형 누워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죽겠네 죽겠어. 진짜 힘드네. 형 이러다가 두 번 다시 여행 같이 못 올 수가 있어. 이거 무슨 거의 내 텐트 같아.
열었네. <laughs> 동이야, 동이야.
예?
까꿍.
<laughs> 독거노인 그 힐링 시켜주기.
아이, 돈으로 이제 하면 좀 이제 봉사해줘야지.
아, 저는 고용.
장난이야.
저는 백.
오야, 근데 애들 너무 재밌게 논다. 와, 여기서 view가 너무 예쁘다. 저기는 수주팔봉 다리예요. 출렁다리. 우리 정리맨이 또 이렇게 다 정리를 하고 있어요.
죽겠다.
죽겠습니까?
네, 조금 죽겠는데 어쩔 수 없지.
아, 네.
자본이.
아, 아니야, 아니야. 또 진짜 사람들이 그렇게 오해하겠다. 어?
이 대형 유튜버는 역시 돈이 많아가지고.
내가 다 했는데. <laughs> 내가 다 했는데. 아니, 우리가 그러면 저 돌 던지기 해갖고 제비치기라고 하나?
아, 물수제비.
물수제비야?
제비를 왜 진짜 가만히 있는데.
<laughs> 그래서 내기 같은 거 하면 재밌겠다. 고기 굽는 거.
아, 오케이. 저 근데 맥주 한 캔 먹어야겠어요.
오케이. 차갑지 않지?
아, 그냥 시원한 정도. 미지근한 거보다는 조금 나은 정도. 짠.
둘은 자기가 골라서 많이 튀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자기가 고르는 거. 응. 네. 와, 이 형 얍살한 거 고르는 거 봐. 시작.
한번 연습할까?
연습. 오케이, 하나. <laughs> 끝, 연습 끝. 연습은 한 번밖에 없어. 하나, 둘, 두 개. 오케이. 저는 안 봐줍니다, 형이라고. 나 물속까지 들어가.
아, 야야, 그거 반칙이야. 그 반칙.
왜?
아, 반칙이야. 여기서 해야 돼. 아, 그래, 그 정도.
왜냐면 이제 슬리퍼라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나 두 개.
형 두 개. 두 개.
두 개. 아, 동점.
동점.
다시. 가방 벗을게.
제대로 하겠다는 의지. 하나, 둘, 세 개?
어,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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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아니, 못 봤는데 다시.
셋.
아니, 두 개야, 두 개.
셋, 셋, 셋.
두 개.
아이.
이거 비디오 판독해야 돼. 아니야, 두 개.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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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마지막에 살짝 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기 굽기 당첨.
상처가 나오면 안 돼.
와, 덥다.
됐다.
불멍 타임. 야, 빨리 고기 구워, 고기.
칼로 잘라야 되는데?
칼 없잖아.
찌개도 없잖아.
아, 우리 망했다. 내돈내산.
형돈 형산. 쉽게 쉽게 말하길래.
오케이. 그냥 손으로 굽자. 2로 뜯어 먹어야 되겠네.
형 삼겹살 먼저 넣으면 안 되지. 집 불 센데. 아, 이 형 진짜. <laughs> 나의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이렇게 해버리면은.
오!
소금도 없고.
쌈장 샀잖아, 우리.
맞네.
야, 야, 탄다, 탄다, 탄다. 어우, 뜨거워. 고기가 아주 그냥.
지글지글합니다. 뒤집을까요?
어, 뒤집. <laughs> 야.
우리는 도대체 갖춘 것이 무엇일까?
어쩔 수 없어. 캠리는 부족해.
아니 근데 나는 진짜 완벽한 캠핑 원했다고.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부족함이 있어야지 나중에 또 더 발전할 수 있는 거야, 사람이라.
이거 한 사람당 하나씩 먹어야 돼.
어, 한 사람당 하나씩. 뜨거워. 맛있어?
맛있다. 왜 그래요?
아, 눈이 너무 따가워.
이리 와요. 진짜 맛있다, 진짜. 최고.
약간 쌈장 맛인 것 같기도 해. <laughs> 밖에서 먹으면 다 맛있게. 술맛.
불이 은은하게 잘 됐다 이제. 목살을 갑니다. 두 덩어리. 와, 이건 제대로.
아니, 고기 금방 먹겠다. 이렇게 먹으면.
남자 둘이면은 충분히 먹죠.
나 이렇게 땅에 앉은 게 더 편하다. 뭔가 진짜 원시인 느낌도 나고.
아, 너무 좋다. 좋긴 좋은데 장비가 좀 아쉽다.
버섯까지 올렸습니다. 목살.
좀 쓴데.
다 익은 거지 이거?
이 속에 다 익었어요, 형. 봐봐요. 지금 바퀴 터지겠네, 저거.
차가 박혀서 못 나오고 있어. 항정살 let's go. 근데 우리 내일 돼서 배 아픈 거 아니겠지? <laughs> 씻은 게 하나도 없어.
고기는 원래 안 씻어 먹잖아요.
아니, 버섯도 그렇고 너는 지금 젓가락도 그냥 계속 똑같은 걸 쓰고 있잖아.
괜찮을 거예요. 입맛이 아까워라.
<laughs> 이 정도면 뭐 거의 뭐 야생인데 야생.
어이, 이 형 이거 외워놨다 이거. <laughs> 안 먹으려고.
우리의 새로운 장비 협찬해주신 우리 김 교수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교수님이에요?
아니 <laughs> 우리의 3차 부대찌개 어메이징 언박싱.
응.
싹. 그리고 요걸 해서 육수가 있죠. 육수 붓기. 오씨, 아, 옷 더럽혔다. 이거 맛있겠다 이거. 그리고 요거를 장작에 싹. 느낌 있네.
감성. 이게 라면이 있기 때문에 팔팔 끓어야 된다고.
완성.
그냥 이제 그냥 먹자.
부대찌개.
어차피 이거 그냥 먹으면 맛있어요.
맛있어?
아, 기가 막히다. 뒤에 노을이 딱 져가지고 풍경 좋네. 맛표현.
부담 주지 마.
남간훈스에게 부대찌개란 말을 잃었다. <laughs> 말을 잃었어.
가성비 갑. 국물이 시원하네. 아, 근데 신기한 게 이 정도 먹으면 솔직히 배불러지잖아. 근데 밖에서 먹으니까
계속 먹어야
이거 심각한데 이거 살찌는데.
돼.
우리 동이가 해주는 디저트.
이거 과자를 이렇게 세팅해 놓고 그 다음에 이걸 은은하게 이렇게 살살살살 구워.
네. 굽습니까?
예. 근데 이걸 또 불에 너무 가까이 대면은 타버려요.
네.
이렇게 갈색깔로 노란색 빛 돌도록.
마시멜로 하니까 그 아이유의 노래가 생각나네요.
불러주세요.
마시멜로, <laughs> 마시멜로.
부르지 마세요. 이렇게 싸서 먹는 거야, 이렇게.
아니, 지가 먹네. <laughs> 야, 나 해준다며.
응? 싸서 먹어봐요. 젓가락 잡고.
그래서?
그래서 같이 먹어야 돼. 싸서 먹듯이. 어쩔 수 없어. 못생겨지는 거는. 맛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솔직히 맛있지.
완전 살찔 것 같은 맛. 칼로리 폭탄.
아, 좋다.
너무 좋아.
멍하니 있기 참 좋네. 좀 많이 뜨겁네요. <laughs>
아, 여기가 많이 뜨겁네.
다리털 다 탈 것 같은데?
그래서 아니, 갈 거야 말 거야? 우선 첫 번째 춥지.
생각이 좀
두 번째 <laughs> 허리가 아프지.
불편하지.
세 번째 못 씻었지. 네 번째 그냥 가고 싶지.
그냥 가고 싶은 건 아니고 형이랑 이렇게 텐트에서 이렇게 있는 건 좋은데, 저는 가장 첫 번째는 자꾸 이게 몸이 내려가는 거 불편하다. 두 번째는 씻고 싶다. 세 번째 편하게 자고 싶지 사실.
<laughs>
그러니까 형은 지금 굉장히 가고 싶다 이거네. <laughs> 아니 형, 저도 가고 싶은데 그러면은 저거 일단 불 꺼질 때까지만 있죠?
아니야. 난 너의 선택을 맡긴다. 난 너의 선택. 그래서 너의 그 마인드는 갈 생각이지?
가야지. 어떻게.
<laughs> 아까 좀 약간 그 주저했잖아.
응?
오늘의 교훈이다. 캠린이는 결국 캠핑은 장비빨이다.
장비가 필요하다. 장비빨이 최고다. 12시에 정리하고 가자.
12시고.
여러분, 결국은 집에 왔습니다. 너무 춥고 힘들고 저희가 준비를 못한 점, 그런 것 때문에 결국은 집에 왔고 여기서 편안히 자는 걸로 동의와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